우리 몸에서 이 폐가 병들어 가고 있다는 신호가 있습니다. 내 폐가 지금 병들어가고 있다는 신호가 있는데 여러 군데에 나타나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몇 가지 중에 한 두세 가지가 있다면 폐 관리를 하셔야 돼요. 근데 나는 어, 나음힐링센터에 있으니까 폐 관리 괜찮겠지라고 하셔도 그렇지 않습니다. 과식을 해도 폐가 망가질 수 있고요. 왜냐하면 숨을 자유롭게 못 쉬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더운 곳에 많이 있어도 폐가 망가질 수 있고요. 운동을 열심히 안 하고 그냥 산책만 조금만 다니면 도 폐가 망가질 수 있고요. 그리고 호흡을, 복식 호흡은 안 해도 폐가 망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호흡을 가슴으로 하는 분들은 이렇게 폐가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그러니까 폐는 호흡을 강하게 하는 곳이 아니라 호흡이 통과되고 산소가 받아들여지는 곳이에요. 호흡의 작용의 근육은 횡격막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숨만 잘 쉬어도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숨이 차요. 숨만 잘 쉬어도 숨이 찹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그냥 이렇게 쉬었어요. 까딱까딱 쉬는 숨. 그러다가 충분히 어깨를 펴고 자세를 보면 숨을 어떻게 쉬는지 알 수 있어요. 밥 먹을 때 항상 이렇게 가까이서 먹어요. 항상. <laughs> 근데 이게 자세를 약간 우리가 수그리거나 이런 분들은 이 복부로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일 분당 보통 여러분들 숨을 몇 회 정도 쉬나요? 보통 이십, 삼십 회를 쉬어야 돼요. 그러면은 보통 이 정도로 쉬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쉬면 큰일 나요. 수명 정말 짧아집니다. 그래도 천천히 쉬어야 돼요. 보통 거북이는 일 분에 숨을 한 번 정도 쉬어요. 얘네들이 오래 사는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일어나는 신호 중에 몇 가지를 한번 점검해 볼게요. 첫 번째는 피부의 변화가 생겨요. 사실 아토피도 마찬가지예요. 폐가 안 좋으면 특히 성인 아토피가, 우리가 보통 아토피가 어렸을 때부터 이어지는 경우가 있고 전혀 없었는데 한 삼십 대, 사십 대 막 긁고 처음에는 피부염으로 생겼다 그것이 아토피로 바뀌는 분들이 있어요. 병원 가면 어렸을 때 한 번도 없었던 이 아토피가 한 사십에 아토피가 생기는 분들이 있어요. 어디가 나빠져서? 폐가 나빠져서 그럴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자, 폐에 독소가 쌓여서 특히 수분 배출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 몸에 수분이 부족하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피부가 그때부터 어떻게 될까요? 피부 겉이 어떻게 돼요? 건조해진다. 건조해지고 그 다음에 푸석해지고 혹은 또 거칠어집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피부가 어느 순간 윤기가 사라져요. 그러면서 바로 오는 게 뭘까요? 검버섯들. 그리고 안색도 어두워지고 기미도 많이 끼게 되고 점도 또 많이 생겨요. 맞죠? 뭐 그런 것들이 생긴다고요.
자, 이런 것들이 단 음식이나 염분 과잉 섭취로 인해서 혈액의 흐름이 좋지 않게 되는 증상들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폐가 망가지면 피부에 변화가 생긴다. 두 번째, 폐가 망가지고 있을 때 잦은 기침이 생겨요. 음, 이런 것도 있고요. 뭔가 가래 같은 거요. <clears throat> 이런 거 있죠. 근데 가래를 넘어서 잦은 기침을 매일 하는데요. 이게 삼 주 이상 간다. 근데 가보면 감기도 아니야. 염증도 없어요. 삼 주 이상 내가 <laughs> 막 이런 거 있죠. 이렇게 삼 주 이상 하는 분들은 뭐가 있다고요? 폐가 위험하다. 뭔가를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이게 가장 흔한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가래가 있어요. 외부에서 들어온 미세먼지나 세균, 불순물, 염증을 기관지 이 점액에 섞어서요, 체외로 배출해서 기관지를 보호하는 게 가래입니다. 가래는 원래 나쁜 게 아니에요. 가래가 우리 몸의 독소를 기관지의 염증에, 기관지의 액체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섞어가지고 보내는 하나의 과정이라고요. 이거 되게 좋은 현상인데요. 하지만 갑자기 가래가 늘었다. 그리고 가래 색깔이 약간 색깔이 짙은 누런색, 혹은 가끔 피가 나온다. 그러면 폐렴부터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폐암이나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노래를 오늘 잘 불러주셨는데, 옛날엔 노래 이십 곡, 삼십 곡 불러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한 곡만 불러도 목이 쉰다. 아니면 말만 해도 목이 쉰다. 저 같은 경우 되게 예민하거든요. 제가 강의 나가면 어떤 때는 몇 시간씩 강의하고 한 번에 한 세 시간 강의한 적도 있고 두 시간도 강의하고, 특히 중국이나 대만 통역 강의를 하면은 정말 길게 할 수밖에 없어요. 강의를 하면 두 번 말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나중에 몸이 지치거나 답답한 데서 자꾸 폐가 약해진 걸 느끼면 바로 일어나는 증상 중 하나가 목이 쉬어버려요. 그래서 강의하러 다닐 때 관리 되게 많이 해야 돼요. 이번 기수 끝나고 강의하고 다음 기수 끝나고 또 구미교회 강의하러 가요. 구미 가고 충북 가고 또 전라도 쭉 가는데, 근데 항상 강의하기 전에 저는 그래요. 목 관리를 위해서 프로폴리스를 마신다든지, 아니 복식호흡 충분히 한다든지, 그리고 강의하기 전에 항상 워밍업식으로 노래를 자주 불러요. 그래서 강의를 하러 갈 때 그냥 의식해서 배로 호흡을 하면서 복식으로 이제 노래를 불러요. 그러면 지금 뭐 이렇게 부드럽게 부르는 노래 말고 성악식으로 약간 성악을 잘해서 성악을 해서가 아니고 그렇게 하고 가면 괜찮아요. 목이 풀리고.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호흡이 안 된 상태에서 말을 많이 하면 목이 쉬어버리고, 그게 반복이 되면 폐가 망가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 몸이 망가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예민하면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예민하지 않으면 못 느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드라마 많이 보고 게임 많이 하고 늦잠 자고 늦게 자고 과식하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쾌락 즐기면 그런 거 못 느껴요. 그런 게 생기면 얼른 약 먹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아, 빨리 이거 해야 되니까, 빨리 일해야 되니까, 빨리 이거 해야 되고 막 이런 거 즐겨야 되니까 그런 반응들을 못 느껴요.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느낀다고요. 왜냐하면 예민하니까. 뭔가 서울 도시만 가면 피곤해요. 뭔가 저는 이렇게 이 산속은 아무리 걸어도 괜찮아요. 다리가 아픈 것 뿐이지. 저는 공룡능선도 갔어요. 설악산, 우리나라에서 최고 위험하고 어려운 능선이죠. 그리고 지리산 걸어다녀도 안 힘든데 이상하게 서울은 그냥 사, 오 킬로미터 걷잖아요. 너무 피곤해. 기진맥진해요. 사실 정상은 우리 몸이 그런 것이 느껴지고 그럴 때 뭐를 해야 되냐면 스스로 피곤함을 느끼고 아픔을 느끼고 고통을 느껴야 내가 개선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증상들을 지금까지 너무나 무시했어요. 소화가 안 되면 소화제 먹고, 머리가 아프면 판피린이나 뭐 이런 두통, 또 타이레놀 이런 거 먹고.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왔죠? 어떻게 왔어요? 그런 거를 계속해서 증상을 무시하고 그냥 누르면서 왔다고요. 그러다 펑 터지는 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피부 변화, 잦은 기침, 그 다음 가래, 목심, 심 목소리, 가슴 통증이 생겨요. 이게 보통 폐암 환자의 삼분의 일에서 나타나는 증상, 가슴이 압박이 되는 느낌이에요. 폐 가장자리에 생긴 폐암이 흉막과 흉벽을 침범해서 생기는데요. 날카로운 통증도 생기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둔한 통증으로 그냥 묵직한 통증이 바뀔 수 있어요. 그리고 곤봉지 손가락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곤지, 곤지는 많이 들어봤지만 곤봉지는 손가락 끝이 휘어져서 붙지 않는 현상입니다. 근데 폐에 산소가 부족하면 이런 손톱에 문제가 되게 많이 와요. 손톱, 발톱에. 말초신경들에 산소가 부족하면 아직 변형까지도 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아니라도 이런 변형이 와요. 그래서 어, 왜 이런 게 생길까? 이런 부분들 또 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가볍게는 피로감 이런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두통, 뭐 부종, 쇠약 이런 거 올 수 있는데 아무튼 이런 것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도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